우리가 감기약 오래 먹다 보면 다들 느끼시잖아요. 먹으면 먹을수록 뭔가 몸이 더 지치고 피곤해지고 증상 호전이 잘 되지 않는 것, 이런 것들 다들 느끼신단 말이에요. 이때 면역력을 높여주는 드시면 증상이 깨끗하게 잘 낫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요즘 감기 독감이 대유행이라고 하죠. 전 국민이 감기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해마다 이 독감 예방주사를 맞는데도 독감 환자는 또 해마다 더 많아지고 있죠. 왜 그런 걸까요? 예방주사 맞고 약도 꼬박꼬박 먹는데 왜 감기 독감이 낫지 않는 걸까요? 이런 이야기도 있죠. 감기는 약 먹으면 일주일 만에 낫고 약 안 먹으면 칠 일 만에 낫는다. 감기약이 사실 감기를 치료하는 효과가 확실하지 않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또 이 감기약이 부작용도 많죠. 장기 복용 시에 간 손상이나 위장장애, 심지어 뇌신경을 손상시킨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떻게 해야 감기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요? 해답은 면역력입니다. 면역력이 튼튼해야 감기와 독감에 걸리지 않는 거죠. 감기를 유발하는 바이러스와 독감을 유발하는 인플루엔자는 우리 곁에 항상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는 감기와 독감에 걸리고 누구는 안 걸리죠. 그게 바로 면역력의 차이입니다. 지금부터 면역력을 높여주는 음식 다섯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면역력을 높여주는 음식 첫 번째는 인삼입니다. 홍삼도 좋고요, 산삼도 좋습니다. 인삼의 주성분이 사포닌인데요. 이 사포닌이 면역세포인 T세포와 B세포 그리고 대식세포의 활성을 조절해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인삼 사포닌은 특히 항염증 작용도 강하죠. 그래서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분비를 억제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항암 작용까지 발휘하는 거죠. 암세포라는 것이 염증이 반복되는 곳에 생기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항염증 작용이 항암 작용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인삼의 면역력은 사포닌보다 다당체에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쌉쌀한 맛을 내는 사포닌이 잔뿌리에 많이 들어있는 반면에 인삼 다당체는 몸통에 다량 들어있거든요. 대식세포, T세포, 수지상세포 같은 이 선천 면역세포 활동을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인삼 다당체는 사포닌보다 훨씬 강력한 면역 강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인삼 제품 드실 때는 몸통과 잔뿌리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죠. 요즘 인삼이 좀 쓴맛이 난다고 하죠. 이게 농약 때문인데요. 특유의 쌉싸름한 맛 말고 그냥 쓴맛이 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맛이 쓴 인삼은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농약 없이 자란 장뇌삼이나 산삼 제품 구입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최근에는 산삼을 농약 없이 재배하는 방법도 연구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이런 제품 구입해 드시면 고려 인삼 본연의 효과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시 감기 이야기하면요. 감기나 독감으로 열이 심하게 날 때는 인삼, 홍삼 드시면 안 되고요. 열을 더 조장할 수 있죠. 하지만 열은 좀 떨어졌는데 미열이 나는데 몸살기가 있고 피곤하고 기침, 콧물이 잘 낫지 않는 경우에 인삼 드시면 좋습니다. 면역력을 높여서 감기를 깨끗하게 낫도록 도와주죠.
우리가 감기약 오래 먹다 보면 다들 느끼시잖아요. 먹으면 먹을수록 뭔가 몸이 더 지치고 피곤해지고 증상 호전이 잘 되지 않는 것, 이런 것들 다들 느끼신단 말이에요. 이때 면역력을 높여주는 인삼 드시면 증상이 깨끗하게 잘 낫습니다. 인삼 이야기 하다 보면 꼭 나오는 질문이 있죠. 나는 몸에 열이 많아서 인삼 못 먹어 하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실제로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이 겨울에도 반팔 입고 다니시는 분들 아니면 인삼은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특히 팔다리는 차고 몸은 냉한데 얼굴만 열을 오르시는 분들도 인삼을 많이 기피하시거든요. 이런 경우를 상열하한이라고 하죠. 상열하한의 열은 사실은 가짜열입니다. 몸에 실제로는 열이 없고 몸이 차고 냉한데 상대적으로 얼굴에만 열이 느껴지는 것이죠. 이때는 인삼 드셔가지고 전신으로 혈액순환 돌리고 열을 분산시켜줘야 상대적으로 나는 상열감이 사라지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인삼 드시고 면역력 높이시기를 권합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 두 번째는 레몬입니다. 레몬에는 특히 비타민씨가 풍부하죠. 비타민씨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높여주고요. 항산화 작용이라는 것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것인데요. 그냥 가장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돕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 생기는 질병은 모두 염증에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항산화 작용이 있는 음식 많이 드시면 항염증 작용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또 레몬에는 각종 유기산이 풍부하죠. 우리가 피곤한 이유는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에너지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유기산입니다. 우리 몸 세포 내에 있는 크렙스 회로에서 에이티피라고 하는 에너지 배터리를 만들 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유기산이죠. 그래서 우리가 피곤할 때 레몬, 식초, 매실 같은 신음식 자주 먹으라고 합니다. 에너지 생산이 잘 돼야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기운이 없으면 면역력이 생길 수가 없죠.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 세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돕죠. 우리 몸 어딘가에 문제가 생기면 면역세포가 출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혈액순환이 중요합니다. 혈액이 닿지 않는 곳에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생기고 암세포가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의 수송을 돕는 생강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생강의 매운맛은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도 강하죠. 그래서 감기와 독감을 예방하는 데도 필수적인 식품이고요. 최근 레몬과 생강을 함께 먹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게 레몬 생강차죠. 으실으실 오한이 들고 몸살기 있거나 피곤할 때 면역력을 높이는 레몬 생강차 드십시오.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 네 번째는 글루타치온입니다. 글루타치온의 효능은 딱 한마디로 말하면 해독작용이죠. 간에서 해독작용에 관여하고 독소와 화학물질과 중금속을 배출해 줍니다. 감기와 독감으로 인해서 우리 수많은 약을 먹잖아요. 이때 제일 피곤해지는 곳이 바로 간입니다. 감기약 오래 먹으면 부작용으로 간염이 생기죠. 그래서 감기와 독감을 빨리 낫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간을 해독하는 것이죠.
그게 글루타치온입니다. 글루타치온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있죠. 그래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분비를 억제합니다. 또 T세포, B세포, 대식세포, 자연살해세포, 엔케이세포죠. 이런 면역세포들의 힘을 강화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양배추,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토마토, 아보카도, 망고, 오렌지, 키위, 딸기, 블루베리에 글루타치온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감기와 독감을 예방하기 위해서, 또 감기와 독감이 빨리 낫기 위해서 글루타치온 풍부한 음식 많이 드십시오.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 다섯 번째는 맥주 효모입니다. 맥주 효모는 탈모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탈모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높이는데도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맥주 효모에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앞서서 레몬의 유기산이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비타민 B군입니다. 유기산과 비타민 B군이 크렙스 회로의 주원료인 거죠. 이들이 풍부해야 에너지가 잘 만들어집니다. 또 맥주 효모에는 베타글루칸도 풍부합니다. 베타글루칸은 주로 버섯이나 효모에 많이 들어있는 영양물질인데요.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력을 증가시킵니다. 베타글루칸이 티엔에프알파나 아이엘식스 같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분비를 억제해서 염증을 제거하는 효능도 있고요. 또 장에서 콜레스테롤과 담즙산의 재흡수를 돕고 장내 유익균의 증식도 도와서 장 면역력도 향상시켜줍니다. 맥주 효모의 주요 성분 세 번째가 셀레늄인데요. 이 셀레늄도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있죠. 그래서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또 셀레늄은 이 갑상선 호르몬 합성과 대사에 관여해서 에너지 수준도 높여줍니다. 면역력 증강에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원활한 갑상선 기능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죠. 맥주 효모는 해독 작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술 많이 드시는 애주가분들에게 좋은데요. 웬만한 숙취 해소제보다 더 간을 보호해줍니다. 음주 전후에 맥주 효모 많이 드십시오. 간이 깨끗해집니다. 면역력을 손상시키는 또 하나의 요인이 있죠. 그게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자율신경을 교란시키고 교감신경을 과흥분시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장기간 분비되면 면역력이 뚝 떨어져 버리죠. 평소 스트레스 관리 잘 하시고 운동 꾸준히 하시고 오늘 말씀드린 인삼, 생강, 레몬, 글루타치온, 맥주, 효모 다섯 가지 면역력 증강 음식 꾸준히 챙겨 드시고 면역력 높이시고 감기, 독감 없는 건강한 인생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